안병만 장관은 오히려 앞에 내세우면서 뒤에서 진두지휘했던 인물이 이제는 전면으로 나서서 이 교육을 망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 시점에 시민사회단체들은 이를 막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동안 이명박 정권 경쟁 만능 특권 교육으로 얼마나 우리 학생들, 학부모, 교사들이 고통, 고통받아 왔습니까? 이제 그 국민들의 목소리는 듣지 않고 이제 그것을 적극적으로 추진해 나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주호 내정자의 교육정책에 대한 국민적 심판은 이미 지난 유월 이일 교육감 선거에서 내려진 것이다. 이주호 차관의 장관 승진 임명은 이러한 민의를 거스르는 것으로 오만한 불통 인사의 진행이다. 따라서 우리는 이주호 내정자의 교육과학기술부 장관 승인 임명을 적극 반대한다. 이천십 년 팔월 십칠일 공교육연석회의.